왜 그래?
에?
왜 그래? 한자 읽었다고?
몇 장까지 읽으래?
엄마 삼 장.
삼 절.
삼 장이면 여기까지네. 서서 읽어.
또 하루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서고
서야 좀 미안하다, 좀 비켜.
응, 나 이거 하려고 하면 이렇게 뭐 하는 거야.
성탁조고를 가운데 와서 여호와 앞에 서니 이거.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 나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내가 나를 충돌하여 까닭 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나이다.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가죽으로 가죽으로 바꾸오니 사람이 그의 모든 소유물로 자기의 생명을 바꾸올지라. 이제 주의 손을 펴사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맡기고, 맡기노라. 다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옹기가 나게 한지라. 욥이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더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나이다.
서아 읽고 있어? 자기야, 서아 읽고 있어? 더 안 읽어?
그때 욥의 친구 세 사람이 이 모든 재앙이 그에게 내렸다함을 듣고 각각 자기 지역에서부터 이르렀으니 곧 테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라.
너 뭐 하고 있어?
그들이 욥을 위문하고 위로하여 서로 욕하고 역속하고 오더니 눈을 들어 멀리 보매 그가 욥인 줄 알기 어렵게 되었으므로 그들이 일제히 소리질러 울며 각각 자기의 겉옷을 찢고 하늘을 향하여 티끌을 날려 자기 머리에 뿌리고 밤낮 칠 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고통이 심함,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었더라.
오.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애를 저주하니라. 욥이 입을 열어 이르되 내가 난 날이 멸망하였더라면 사내 아이를 배었다 하던 그 밤도 그리하였더라면 그날이 캄캄하였더라면 하나님이 위에서 돌아보지 않으셨더라면 빛도 그날을 비추지 않았더라면 어둠과 죽음의 그늘이 그날을 자기의 것이라 주장하지 주장하였더라면 구름이 그 위에 덮였더라면 흑암이 그날을 덮었더라면 그날이 캄캄한 어둠에 잡혔더라면 해의 날 수와 달의 수에 들지 않았더라면 그 밤에 지식을 베지 못하였더라면 그 밤에 즐거운 소리가 나지 않았더라면 나를 저주한 자들 곧 이와 야단을 격동시키기에 익숙한 자들이 그 밤을 저주하였더라면 그 밤에 새벽별들이 어두웠더라면 그 밤에 그 밤이 광명을 바랄지라도 얻지 못하며 동틀, 동틈, 동틈을 보지 못하였더라면 좋았을 것을. 이는 내 모태의 문을 닫지 아니하여 내 눈으로 환난을 보게 하였음이로구나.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죽, 죽어 나오지 아니하였던가.
어디에 지금?
어찌하여 내 어머니가 해산할 때에 내가 숨기지 숨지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무릎이 나를 받았던가. 어찌하여 내가 내가 젖을 빨았던가. 그렇지 아니하였던들 이제 내가 평안히 누워서 자고 쉬었을 것이니 자기를 위하여 폐허를 일으킨 세상 임금들과 모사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요 혹시 금을 가지며 은으로 집을 세우는 고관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며 또는 낙태되어 땅에 묻힌 아이처럼 나는 존재하지 않았겠고 빛을 보지 못한 아이들 같았을 것이라.
하나 아닌가? 아니, 언제 끝나냐고 여기 이제.
거기서는 악한 자가 소요를 그치며 자기선 거기서는 피곤한 자가 쉼을 얻으며 거기서는 갇힌 자가 다 함께 평안히 있어 감독자의 호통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거기서는 작은 자와 큰 자가 함께 있고 종이 상전에, 상전에게서 놓이느니라. 비켜봐. 어찌하여 고난당한 자에게 빛을 주었으며 마음이 아픈 자에게 생명을 주었는고.
아빠한테 가정예배
이러는 자가 죽기도 죽기를 바라, 바라고 오지 아니하니 땅을 파고 숨긴 보배를 찾음보다 죽음을 구하는 것을
기도해달라고 해서 마지막에.
핸드폰 케이스 스티커 붙여도 돼?
더하다가 무덤을 찾아 얻으면 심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나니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길이 아득한 사람에게 어찌하여 빛을 주어 주셨는고.
키보드 스티커 붙일 데가 없어.
나는 음식 앞에서도 탄식이 나며 내가 앓는 소리는 물이 쏟아지는 쏟아지는 소리 같구나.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나에게는 평온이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